산청의 한 작은 마을에서 이장 선거를 둘러싼 갈등이 표면화되고 있습니다. 마을 회칙대로 선거를 치러 문제 없다는 입장과 정관을 무시했다는 입장이 팽팽히 맞서고 있는데요.
일 인 시위에 고소 고발까지 진행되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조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산청군 시천면 사무소 앞입니다. 피켓을 든 남성이 일 인 시위를 벌입니다. 산청의 한 마을 이장 선거가 마을 정관규정에 따르지 않았다며 이장을 해임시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주민 일부분만 참석한 가운데 투표를 했는데 그 방법은 주민등록 초본을 낸 사람에 한해서 투표권을 부여했고 마을 주민들한테는 일체 홍보도 하지 않고 알리지도 않았습니다.
논란이 된 이장 선거는 지난 사월 삼십일 마을 회관 앞 공터에서 치러졌습니다. 이 마을엔 오십여 가구가 거주하고 있는데 당일 주민 열여섯 명이 투표권을 행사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구 년부터 이장직을 맡았던 전임 이장이 연임하게 됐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제정된 이 마을 회칙에 따르면 이장 선거권을 가진 건 주민등록상 주소가 해당 마을로 돼 있으며 백팔십 일 이상 거주한 세대주입니다. 현 이장은 당시 거주자 확인용으로 주민등록 등본이나 초본 제출을 요구했고 이를 토대로 선거인 명부가 작성됐다고 말합니다.
그 주민등록번호 삭제하고 최소한의 그 주소와 전입 일자만 나오게끔 해서 제출하라고 했는데도 제출하지 않아서 그 결격 사유가 생긴 분들이 몇 분 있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등본이나 초본을 요구하는 선거 참여 방식이 까다롭다 보니 참여율이 낮을 수밖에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장 선거를 앞두고 인터넷 커뮤니티 등을 통해 투표일과 장소를 알렸다며 불합리함을 지적했습니다.
동네 주민, 주민으로서 참여하지 못한 부분에서 억울하고 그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깜깜이 이 이장 선수를 <clears throat> 자기네들끼리.
일부 주민들은 면사무소에 이장 해임을 요구하는 서명서를 제출한 상황. 반면 이장은 일 인 시위 중인 주민 등을 허위사실 유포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산청군과 면사무소는 마을에서 일어난 일인 만큼 행정의 개입 없이 자체적으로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처음에는 적극적으로 좀 중재를 하려고 했는데 반발이 좀 심한 편이고 해서 그분들끼리 좀 대화를 하고 협의를 하도록 계속 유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마을 일꾼 역할을 하는 이장 자리를 두고 갈등이 발생하자 다른 주민들의 불편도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당사자들 개인적인 싸움을 가지고 이거 자꾸 내가 볼 때는 불학적으로 뭐 둘이서 합의만 서로 화해를 하고 하면은 다 온 동네가 조용히 됐긴데.
이장 선거를 두고 벌어진 갈등. 누구도 중재하지 않는 상황에서 시골 마을의 분열이 점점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조서희입니다.